굴뚝 위에 두 사람, 오늘은 저 건너편의 나무들처럼 모든 것이 헐벗은 겨울인데 단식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는 마지막이다, 최후 통첩이다, 이런 의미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. 또 하나의 메시지는 다시 한번 저희들을 보듬어 안아달라고 하는 절규라고 생각합니다. 외침이라는 표현보다 마음속에서 왜 우리들만, 왜 파인텍은, 왜 스타플렉스는, 왜 김세권은 노동자의 목소리에 상식적인 판단으로 함께 고민하지 못하는가, 절규라고 생각합니다. 이 상황 끝내는 방법 중에 핵심은 위에서 두 번째 외쳤던 그 절규에 우리 사회가 상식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파인텍 노사관계가 또 스타케미칼 관련된 사항이 원만하게 끝내길 바라는, 또 올해가 많은 사람들이 복불 많이 받으라고 하는 황금 대지해의 첫 번째 우리 사회에 아, 이런 판단을 가질 수 있구나, 이렇게 어렵지만 그래도 노사 간에 합의할 수 있구나, 그런 새로운 이정표를 만들기를 위원장으로선 간절히 진심으로 바라고 바라겠습니다.